첫 부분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진노를 노래하라 여신이여, 펠레우스의 아들 아킬레우스의 파괴적인 진노를. 이는 수만의 고통을 아카이아인들에게 주었고 영웅들의 수많은 굳센 혼백들을 하데스에게 내던졌으며 그들 자신들은 먹잇거리로 만들고 있었으니 개들과 온갖 새들에게. 그리고 제우스의 뜻은 이루어지고 있었으니 아트레우스의 아들 사람들의 왕과 고귀한 아킬레우스가 불화를 일으켜 서로 갈라섰던 바로 그 순간부터 신들 중에 누가 대체 그 둘을 함께 놓아 불화케 했는가? 아트레우스의 아들 사람들의 왕은 트로이아 전쟁 전체에서 그리스 연합군을 지휘했던 총사령관 아가멤논을 말합니다. 아가멤논과 아킬레우스가 서로 불화를 일으켜 다투게 된 장면부터 일리아스가 시작된다는 이야기를 이 첫 번째 장면이 보여줍니다. 근데 주목할 것은 이 작품 전체의 첫 번째 단어, 진노라는 단어에 주목해 보셔야 합니다. 이 진노라는 단어는 바로 아킬레우스의 진노인데 일리아스 작품 전체의 주제이기도 합니다. 자, 호메로스는 일리아스 전체의 주제라고 할 수 있는 진노라는 단어를 작품의 첫 단어로 선택한 거죠. 자, 작품이 시작되면 아가멤논에게 크리세스라는 아폴론의 사제가 찾아옵니다. 크리세스는 아가멤논에게 전리품이요 명예의 상으로 주어졌던 크리세이스라는 여인의 아버지였습니다. 자기 딸을 찾기 위해서 많은 몸값을 가지고 아가멤논을 찾아온 거죠. 그리고 이 몸값을 받고 제 딸을 돌려주십시오 하고 간청합니다. 돌려주면 될 텐데 아가멤논이 버럭 화를 냅니다. 당신의 딸은 바로 나의 명예의 상인데 이걸 당신에게 주면 나는 불명예스럽게 될 수밖에 없다. 따라서 당신의 딸을 돌려줄 수 없다 라고 얘기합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힌 크리세스는 그 자리를 떠나죠. 근데 이 크리세스는 바로 아폴론의 사제였습니다. 그래서 아폴론 신에게 기도를 하죠. 내가 모욕을 당했으니 저 아가멤논과 그리스인들에게 복수를 해주십시오. 그러자 진노한 아폴론이 올림포스 산에서 내려와 그리스 군을 향해 화살을 쏘기 시작합니다. 이러다 보니 그리스 군은 전쟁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수없이 아폴론의 화살에 죽어갔습니다. 이 모습을 보다 못한 아킬레우스가 전체 회의를 소집하고 아가멤논에게 요청합니다. 당신이 크리세이스를 돌려주지 않았기 때문에 이 사단이 일어났다. 빨리 그 여인을 돌려주고 우리가 안정을 되찾고 전쟁을 계속해야 한다 라고 요청했습니다. 아가멤논 또 화를 내겠죠. 그러면서 좋다, 내가 네가 말한 대로 이 크리세이스를 돌려주겠다 하지만 내가 명예의 상을 빼앗기고 가만히 있을 수 없으니 네가 갖고 있는 브리세이스를 빼앗겠다 라고 얘기합니다. 자, 아킬레우스는 그리스 군대 전체를 구해보기 위해서 제안한 것인데 아가멤논이 이렇게 나오니까 어떻겠습니까? 아킬레우스 화가 나겠죠. 그래서 칼을 뽑고 아가멤논을 찌르려고 합니다. 이것이 일리아스 작품 전체의 큰 주제라고 할 수 있는 진노, 첫 번째 아킬레우스의 진노입니다. 자, 그래서 만약 가만 놔뒀다면 아킬레우스는 칼을 뽑아 아가멤논을 베었겠죠. 그런데 하늘에서는 아테네 여신이 내려와 그 아킬레우스의 머리를 잡고 말립니다. 네가 여기서 그 아가멤논을 베면 그리스군은 내전에 빠지고 혼란에 빠지게 된다. 그러니 여기서 참아라 하고 참게 됩니다. 하지만 화가 난 아킬레우스는 그대로 있지 않죠. 아가멤논에게 욕설을 퍼부으면서 내가 그동안 당신과 당신의 형제인 메넬라우스를 위해서 싸웠는데, 사실 이 전쟁은 메넬라우스의 아내인 헬레네를 되찾기 위한 전쟁 아닙니까? 그렇다면 메넬라우스와 아가멤논 당사자들의 전쟁이라 할 수 있는데 아킬레우스가 거기서 피땀을 흘려가면서 싸울 이유가 없었던 거죠. 자, 이런 이유를 들면서 아킬레우스가 난 전쟁에 참여하지 않겠다라고 선언하며 물러납니다. 자, 이러고 물러나면 아가멤논이 좀 진정하고 아킬레우스를 달래야 하는데 둘 사이의 자존심 싸움이 대단합니다. 아가멤논은 기어이 사람을 보내서 아킬레우스의 여인 브리세이스를 빼앗아 옵니다. 아킬레우스는 슬픔과 분노에 빠져서 바닷가를 거닐게 되죠. 그리고 거기서 자신의 억울하고 분한 심정을 자신의 어머니에게 하소연합니다. 그러자 바다의 여신 아킬레우스의 어머니 테티스가 바다 깊은 곳에서 아들의 목소리를 듣고 땅으로 올라옵니다. 자초지종을 다 듣고 아킬레우스에게 말하죠. 너에게 모욕을 준 아가멤논과 그리스군이 한번 혼나야겠구나. 너는 전쟁에 참여하지 말라. 내가 제우스에게 가서 이 모든 일을 너의 뜻대로 움직일 수 있게 해주겠다 하고 하늘로 올라갑니다. 테티스는 제우스를 만나서 요청합니다. 내 아들이 모욕을 당했으니 내 아들을 모욕한 아가멤논과 그리스인들이 후회할 때까지 그리스가 트로이아에게 패배를 당하게 해달라고. 그래서 제우스는 테티스의 소원을 접수하고 그렇게 하겠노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약속의 징표로 머리를 흔들자 올림포스 산을 비롯해서 온 우주가 흔들렸다고 합니다.
아킬레우스의 진노가 전 세계적인 사건으로 확산되는 아주 인상적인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킬레우스가 빠진 채 전투가 재개됩니다. 트로이아와 그리스 사이에 격렬한 전투가 벌어지는데 역시 제우스의 뜻에 따라서 그리스가 밀리게 되죠. 자, 이때 누가 가장 초조하겠습니까? 바로 아가멤논이죠. 전쟁에 이렇게 밀리게 되고 열세에 몰리게 된 이유는 아킬레우스가 전쟁에 참여하지 않기 때문이고, 아킬레우스가 전쟁에 참여하지 않게 된 것은 바로 아가멤논 때문이니까 아가멤논이 자칫하면 모든 패배의 책임을 지게 되어버렸습니다. 그러자 아가멤논은 아킬레우스에게 사절을 보냅니다. 오디세우스와 포이닉스와 아이아스를 보내서 사과를 합니다. 내가 잘못했다. 이 모든 것을 사과하는 의미에서 큰 선물을 주겠다. 그리고 내가 빼앗아갔던 브리세이스도 돌려주겠다 라고 제안을 합니다. 자, 아킬레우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과를 받아들이고 전쟁에 나가서 화려하게 싸운다면 모든 그리스인들이 그를 칭찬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작품이 여기서 끝나겠죠. 전쟁도 끝나고. 그런데 아킬레우스는 분을 풀지 못합니다. 아직 멀었다, 아직 부족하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아가멤논 더 당해야 한다고 버팁니다. 그런 와중에 전쟁은 다시 재개가 됐고, 이 전쟁에서 그 트로이아 군은 헥토르를 중심으로 해서 대단한 위력을 보이게 됩니다. 그리스군은 그야말로 그 대패의 위기에 직면하게 되죠. 수많은 영웅들이 죽고 그리스인들이 막 몰살해 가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자, 이 모습을 보고 가장 안타까워했던 것은 아킬레우스의 친구인 파트로클로스였습니다. 아킬레우스에게 가서 말하죠. 분을 품고 나가지 그랬는가? 그러나 아킬레우스는 이미 시간을 놓쳤습니다. 기회를 놓쳤던 거죠. 파트로클로스는 그런 아킬레우스의 심정을 이해하고, 그렇다면 너 대신 내가 나가 싸우겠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아킬레우스는 허락을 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입고 있던 모든 무장을 벗어서 파트로클레스에게 주죠. 이걸 입고 나가서 나 대신 싸우라는 의미입니다. 지금 그림에서는 아킬레우스가 상처를 입은 파트로클로스를 치료하는 장면인데, 둘 사이가 얼마나 깊은 우정을 갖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도자기 그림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이렇게 해서 파트로클로스는 아킬레우스의 갑옷을 입고 그의 창과 칼을 들고 전투에 나가서 그 트로이아군을 밀어내기 시작합니다. 얼마나 위력이 대단했는지 트로이아군들은 점점 밀리면서 트로이아 도성으로 들어가게 되죠. 이 모습을 본 헥토르가 파트로클로스를 향해 돌진합니다. 그리고 둘 사이에 싸움이 벌어지는데 승자는 헥토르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킬레우스가 가장 사랑하는 친구 파트로클로스가 죽게 된 것입니다. 역설적이죠. 왜냐하면 아킬레우스는 자신을 모욕한 그리스 군들이 한번 후회할 수 있도록, 크게 뼈저리게 후회하도록 만든다고 그 전쟁에 참여하지 않았는데, 바로 그렇게 버티다 보니까 그 진노의 끝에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친구가 죽게 되는 그런 일이 벌어진 겁니다. 자, 이 죽음의 소식을 알고 아킬레우스는 슬픔과 또 한 번의 진노를 느끼게 됩니다. 자기의 가장 사랑하는 친구를 잃었기 때문에 슬픔에 빠졌고, 자기 친구를 죽인 헥토르에 대해서 진노하게 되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일리아스의 주제인 진노, 아킬레우스의 두 번째 진노입니다. 자, 그러나 전투에 바로 나갈 순 없죠. 마음 같아서는 당장이라도 헥토르를 돌파해버리고 싶지만 그에게는 무장이 없었습니다. 왜냐? 바로 파트로클로스에게 넘겨준 것이었죠. 자, 그런데 지금 그림에서 본 파트로클로스는 그냥 알몸이죠. 자, 그의 무장은 어디로 갔을까요? 그의 무장은 이상하게도 헥토르가 벗긴 다음에 헥토르 자신이 입게 됩니다. 자, 왜 적군의 무장을 헥토르가 입게 될까요? 문학적인 표현으로 본다면 이제 헥토르는 아킬레우스만큼 위대한 전사가 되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헥토르는 아킬레우스의 옷을 입고 새로운 아킬레우스, 트로이아의 아킬레우스가 되는 거죠. 슬픔에 빠진 아킬레우스의 통곡을 들은 테티스가 또다시 바다에서 땅 위로 올라옵니다. 아들을 찾은 거죠. 아들아, 이번엔 또 왜 우느냐? 너의 소원이 다 이루어지지 않았느냐? 자, 아킬레우스는 그러나 소원이 이루어진 보아죠. 제 친구 파트로클로스가 죽었는데 하면서 원망을 합니다. 저는 이제 나가서 싸우겠습니다. 죽어도 좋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죠. 이번에 테티스는 그래, 나가서 싸워라. 네 친구의 원수를 갚아라. 라고 격려해 줍니다. 그런데 문제는 아킬레우스가 복장이 없는 거죠. 무장이 없는 겁니다. 그러자 테티스는 아킬레우스에게 조금만 기다려라. 내가 올림포스에 다시 올라가서 대장장이신 헤파이스토스에게 새로운 무장을 구해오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헤파이스토스, 최고의 기술자인 대장장이 신이 만든 무장을 들고 테티스는 다시 내려오죠. 자, 이제 아킬레우스는 새로운 무장을 입고 나가서 싸우게 됩니다. 자, 이 장면은 일리아스 전체를 통해서 가장 절정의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트로이아의 최고 전사 헥토르와 그리스의 최고 전사 아킬레우스의 싸움입니다. 그런데 이 장면은 굉장히 인상적이죠. 왜냐하면 헥토르는 파트로클로스를 죽인 다음에 파트로클로스에게 있는 무장을 벗겨서 자기가 입었지 않습니까? 바로 그 무장은 아킬레우스의 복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아킬레우스는 새로운 무장을 입고 나옵니다. 자, 둘 다 아킬레우스의 복장을 입고 나온 거죠. 자, 이런 점에서 보면 아킬레우스와 아킬레우스의 싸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트로이아의 아킬레우스와 그리스의 아킬레우스의 싸움. 누가 승리할까요? 아킬레우스, 즉 그리스의 아킬레우스가 승리를 합니다. 그러면서 헥토르의 몸에 걸쳐져 있는 무장을 벗겨내죠. 네가 감히 아킬레우스 나의 무장을 입었더냐? 그리고 내가 가장 사랑하는 친구 파트로클로스를 죽였더냐? 하면서 무장을 벗겨내고 알몸이 된 헥토르를 꽁꽁 묶어서, 다리를 묶어서 마차 뒤에 매답니다. 그리고 트로이아 도성을 세 바퀴 빙빙 돌죠. 트로이아에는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자신을 지켜주던 최고의 전사 헥토르가 죽임을 당한 후에 모욕을 당하는 장면을 보고 슬퍼하며 통곡합니다. 자, 이렇게 아킬레우스는 승리를 거뒀는데, 이렇게 한다면 자신이 품었던 진노가 사라지겠죠? 그러나 아킬레우스의 분노, 아킬레우스의 진노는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화가 날 때마다 일어나서 헥토르를 다시 마차 뒤에 묶고 들판을 마구 미친 듯이 달렸다고 합니다. 이렇게 12일이 지나자 신들이 이 모습을 보고 화를 냅니다. 아니, 아킬레우스가 친구를 잃었다고 저렇게 적장을 모욕하는 것은 너무 심하지 않느냐. 친구를 잃었다고 슬퍼한다면 자식을 잃고 형제를 잃었던 사람들의 슬픔은 얼마나 큰가. 아킬레우스만이 슬픈가 라고 하면서 아킬레우스를 비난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제우스는 바다의 신 테티스를 부릅니다. 자, 세 번째로 테티스는 바다에서 나와서 하늘로 올라가게 되죠. 제우스는 말합니다. 당신의 아들 아킬레우스에게 신들이 노여워하고 있다. 그러니 가서 이제 그만 분노를 풀고 헥토르를 돌려주라, 트로이아에 돌려주라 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그자 테티스는 땅으로 내려와서 아들에게 그 이야기를 하고 아킬레우스도 신들의 뜻에 복종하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자, 일리아스의 마지막 장면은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밤입니다. 시간적 배경은 깜깜한 밤입니다. 무장을 모두 풀어제낀 아킬레우스가 휴식을 취하고 있죠. 그곳으로 헥토르의 아버지 프리아모스가 찾아옵니다. 둘은 무장을 하고 적과 적으로 만난 것이 아닙니다. 무장을 해제한 채 전쟁이라는 틀에서 벗어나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두 사람으로 만난 것입니다. 아킬레우스는 가장 사랑하는 친구를 잃었고 프리아모스는 가장 사랑하는 아들을 잃었던 것입니다. 아킬레우스는 프리아모스를 보자 자기의 친구와 자기의 아버지를 생각하면서 노인을 껴안습니다. 그리고 헥토르의 시신을 돌려주죠. 헥토르의 시신은 그렇게 해서 트로이아로 오게 되고 사람들은 헥토르의 장례식을 치르게 되죠. 그동안의 모든 이야기가 전사들의 이야기, 남자들의 이야기였다면 이 마지막 장면은 여인들의 통곡으로 장식되고 있습니다. 먼저 헥토르의 어머니인 헤카베가 아들을 위해 통곡하고 그 다음에 헥토르의 아내인 안드로마케가 또 통곡을 합니다. 그리고 전쟁의 원인이었던 헬레네도 통곡을 하죠. 자신 때문에 전쟁이 일어나서 트로이아인들이 자신을 미워하고 있을 때 자신을 지켜준 유일한 사람이 헥토르였다며 헥토르의 인품을 기리고 몹시 아쉬워하는 슬픔의 노래를 부르게 되죠. 이렇게 끝납니다. 일리아스는 헥토르의 장례식으로 끝을 맺게 됩니다. 진노로 시작된 이 작품의 끝은 장례식인 거죠. 죽음으로 끝나는 것입니다. 그 헥토르를 물리친 아킬레우스가 화려하게 개선식을 벌이고 화려한 영웅으로, 위대한 영웅으로 우뚝 서길 기대하지만 그것과는 달리 마지막 장면은 이렇게 장례식으로 끝나게 되죠. 호메로스는 영웅들이 명예를 놓고 싸우며 분노하고 격정에 휩싸여서 미친 듯이 싸우고 있지만 그 마지막은 결국 죽음이 아니냐는 메시지를 주는 듯합니다. 그리고 이런 헥토르의 장례식이 벌어지고 있는 동안 아킬레우스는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아마도 아킬레우스는 이제 곧 자기에게도 닥칠 죽음을 예감하면서 인생을 한번 되돌아보겠죠. 그것은 아킬레우스와 헥토르만의 운명이 아니라 모든 인간의 운명이기도 하죠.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살고 치열하게 무엇인가를 추구해도 죽음을 피할 수 없다는 메시지. 이게 일리아스의 가장 중요한 또 다른 숨은 주제가 아닌가 싶습니다.